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거리가 고요했다. 갑작스러운 펑소리와 함께 차가 휘청였다. 김도연은 핸들을 꽉 움켜쥐며 차를 갓길로 세웠다. 젠장, 왜 하필 지금? 그녀는 중얼거렸다. 회사에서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이미 피곤한 몸으로 비까지 맞고 있었다. 트렁크를 열고 잭을 꺼내려 했지만 손이 떨렸다. 가족과의 싸움으로 마음이 산산조각 난 상태였다. 어머니의 말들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도연아, 내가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 정상적으로 살아라, 의 정상. 그 단어가 그녀를 찔렀다. 그때 헤드라이트가 비추며 한 여자가 다가왔다. 괜찮으세요? 도와드릴까요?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우산을 들고 서 있는 그녀는 박도진이었다. 도진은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길이었다. 도연은 고개를 들었다. 도진의 눈빛이 따뜻했다. 타이어 펑크 난 거예요? 제가 해볼게요. 도연이 말했지만 도진은 웃으며 우산을 건넸다. 같이 해요. 혼자서는 힘들어요. 둘은 비를 맞으며 타이어를 교체했다. 도진의 손놀림이 능숙했다. 이런 일 자주 해요. 도연이 물었다. 아니요, 하지만 배웠어요. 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어요. 도진의 대답에 도연은 가슴이 아팠다. 자신의 아버지는 그녀의 비정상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작업이 끝나자 도연은 고마워요. 커피라도 사줄게요 라고 말했다. 도진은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안전하게 가세요. 하지만 도연은 포기하지 않았다. 근처 이십사 시 카페로 데려갔다. 카페에서 둘은 이야기를 나눴다. 도연은 스물여덟 살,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프로그래머였다. 도진은 스물여섯 살, 대학에서 문학을 전공하고 카페에서 일하며 소설을 쓰는 꿈을 키우고 있었다. 요즘 세상이 빠르죠. 사람들 마음은 더 외로워지고 도진의 말이 도연의 가슴을 울렸다. 도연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여자를 사랑한다는 사실로 가족과 멀어진 이야기. 도진은 조용히 듣더니 저도 비슷해요 라고 속삭였다. 그 순간 둘의 눈이 마주쳤다. 비가 그친 밤, 서울의 네온사인이 그들의 시작을 비추었다. 다음 날 도연은 도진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어제 고마웠어요. 또 만나요. 도진은 웃으며 답했다. 그렇게 둘의 만남이 시작되었다. 한강에서 산책하며 도연은 도진의 손을 잡아보았다. 도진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이 느낌, 좋아요 라고 말했다.
서울의 봄바람이 꽃잎을 흩날렸다. 도연은 오랜만에 마음이 치유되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이 사랑이 쉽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들었다. 한국 사회의 시선, 가족의 반대. 그래도 지금은 이 순간이 소중했다. 둘은 자주 만났다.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인사동에서 전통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도진은 도연에게 자신의 소설 초안을 보여주었다. 이 이야기, 내가 영감을 줬어. 소설 속 주인공은 외로운 여자 둘이었다. 도연은 감동받았다. 너처럼 따뜻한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야. 하지만 도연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다. 전 여자친구 수진과의 이별이 아직 아팠다. 수진은 가족 압력으로 헤어졌다. 미안해, 도연아. 나 약해. 그 말이 떠올라 도연은 불안했다. 어느 주말, 둘은 부산으로 여행을 갔다. 바다를 보며 도진은 여기서 살고 싶어. 자유롭게. 도연은 웃었다. 나랑 같이. 도진의 뺨이 붉어졌다. 호텔에서 둘은 밤새 이야기를 나눴다. 도연은 도진의 어깨에 기대며 너를 만나서 내 마음이 고쳐졌어 라고 속삭였다. 도진은 조용히 안아주었다. 이 여행이 그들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었다. 하지만 서울로 돌아오자 현실이 다가왔다. 도연의 어머니가 전화를 걸었다. 도연아, 결혼할 남자 소개할게. 도연은 한숨을 쉬었다. 이 사랑을 어떻게 지킬까? 도연과 도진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다. 매일 메시지를 주고받고 주말에는 서울 근교로 드라이브를 갔다. 도연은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도진을 생각했다. 오늘도 피곤해. 도진의 메시지가 위로가 되었다. 도진은 카페에서 일하며 도연을 위해 커피를 특별히 만들었다. 이건 내 전용 블렌드야. 도연은 웃으며 마셨다. 그 맛이 달콤했다. 어느 가을날 둘은 경복궁을 방문했다. 단풍이 물든 궁전에서 도진은 한국 문화가 좋아? 옛날 사람들도 사랑을 숨겼을까? 라고 물었다. 도연은 자마 그랬겠지? 하지만 우리는 다를 수 있어. 손을 잡고 걸었다. 주변 시선이 느껴졌지만 무시했다. 그날 밤 도진의 집에서 둘은 처음으로 깊은 대화를 나눴다. 도진은 어린 시절 이야기를 했다. 부모님이 이혼하셨어. 그래서 사랑이 두려웠어. 도연은 안아주며 이제 나랑 같이라면 괜찮아 라고 말했다.
하지만 충돌이 시작되었다. 도연의 친구, 민지가 둘의 관계를 알게 되었다. 도연아, 너 진짜? 사회에서 살아남기 힘들어. 민지의 말이 도연을 흔들었다. 도진도 가족 문제를 겪었다. 오빠가 도진아, 내가 왜 여자랑. 정신 차려 라고 말했다. 도진은 울며 도연에게 전화했다. 나 포기할까? 도연은 안 돼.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그날 둘은 한강에서 만나 서로를 위로했다. 바람이 세게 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따뜻했다. 크리스마스에 둘은 특별한 데이트를 했다. 남산타워에서 사랑의 자물쇠를 걸었다. 영원히 함께하자. 도진의 글씨가 새겨졌다. 도연은 눈물을 흘렸다. 너 덕분에 내가 살아. 하지만 이 행복 뒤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도연의 전 여자친구 수진이 나타났다. 도연아, 보고 싶었어. 수진은 후회한다고 말했다. 도연은 동요했다. 도진에게 말할까 고민했다. 새해가 밝았다. 둘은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검은 모래사장에서 도진은 여기서 결혼식 올리고 싶어라고 장난스럽게 말했다. 도연은 웃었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수진의 메시지가 계속 왔다. 우리 다시 시작할까? 도연은 무시하려 했지만 과거 상처가 되살아났다. 도진은 눈치챘다. 무슨 일 있어? 도연은 솔직히 털어놓았다. 도진은 상처받았지만 내 마음 이해해. 하지만 나를 선택해줘. 그날 밤 둘은 바다를 보며 포옹했다. 파도가 그들의 약속을 증명했다. 서울로 돌아온 후 도연은 수진을 만나 거절했다. 미안해. 이제 도진이 있어. 수진은 울며 떠났다. 도연은 해방감을 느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도진과의 신뢰에 금을 갔다. 도진은 왜 나한테 먼저 말 안 했어? 라고 물었다. 도연은 사과했다. 두려웠어. 화해하며 둘은 더 가까워졌다. 봄이 오자 맹화제에서 둘은 꽃비를 맞았다. 이 꽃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야. 도진의 말이 도연의 마음을 녹였다. 그러나 사회의 압력이 커졌다. 도연의 회사 상사가 개인 생활이 일에 영향 주지 마라고 경고했다. 소문이 돌았다. 도진도 카페에서 손님들의 수군거림을 들었다. 저 여자, 레즈비언인가 봐에 도진은 울었다. 도연은 우리 이겨내자라고 말했다. 하지만 내부 갈등이 시작되었다. 도연은 가족 모임에서 압박을 받았다. 결혼 안 할 거야. 어머니의 말에 도연은 엄마, 나 행복해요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 행복이 지속될까? 라고 반문했다.
여름이 왔다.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서울에서 도연과 도진의 관계는 깊어졌지만 균열이 생겼다. 도진의 소설이 출판 제안을 받았다. 축하해, 도연이 말했다. 하지만 소설 속에 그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이게 공개되면 어떡해, 도연이 걱정했다. 도진은 가명으로 할게. 우리 사랑을 세상에 알리고 싶어 의견 차이가 생겼다. 도연은 보수적인 사회를 두려워했다. 어느 날 도연의 어머니가 집에 왔다. 도연아, 그 여자랑 헤어져. 내 인생 망치지 마. 어머니가 도진의 사진을 보며 말했다. 도연은 충격받았다. 어떻게 알았어요? 어머니는 친구를 통해 들었다고 했다. 한국에서 그런 사랑은 안 돼. 도연은 울며 엄마, 사랑은 사랑이에요. 라고 외쳤다. 어머니는 떠났다. 도연은 도진에게 달려갔다. 나 지쳤어. 도진은 안아주었다. 함께라면 괜찮아. 하지만 반전이 일어났다. 도진의 오빠가 도연을 찾아왔다. 내 동생 건드리지 마. 너 같은 사람이랑 있으면 불행해질 거야. 위협적인 말에 도연은 화가 났다. 도진에게 말하자 도진은 오빠가 왜? 라고 놀랐다. 가족 갈등이 고조되었다. 도진은 오빠와 싸웠다. 내 삶이야. 오빠는 가족 명예 생각해 라고 말했다. 도진은 상처받았다. 고조되는 가운데 수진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도진에게 연락했다. 도연은 나랑 다시 시작할 거야. 거짓말이었다. 도진은 믿지 않았지만 불안했다. 도연에게 물었다. 수진이랑 정말 끝난 거야. 도연은 긍이라고 했지만 도진의 마음에 의심이 싹 텄다. 이 의심이 반역의 씨앗이 되었다. 태풍이 온 날 둘은 집에서 다퉜다. 너 수진 만나러 갔어? 도진이 물었다. 도연은 아니야 라고 소리쳤다. 하지만 도진은 메시지를 봤다. 수진의 보고 싶어 메시지. 도연이 삭제하지 않은 거였다. 배신이야. 도진이 울었다. 도연은 설명하려 했지만 도진은 집을 나갔다. 비바람 속에서 도진은 길을 헤맸다. 왜 나만 아파? 도연은 도진을 찾으러 나섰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다. 결국 도진의 카페에서 찾았다. 미안해, 삭제 안 한 내 잘못이야. 도연이 무릎 꿇었다. 도진은 눈물을 흘리며 믿고 싶어 라고 말했다. 화해했지만 상처는 남았다. 이 사건 후 둘은 더 조심스러워졌다. 사회의 시선이 무거웠다. 도연의 회사에서 해고 위협이 왔다. 이미지 문제야. 도연은 울었다. 도진은 나랑 같이 새 출발하자라고 제안했다.
가을 축제에서 둘은 다시 행복을 찾으려 했다. 불꽃놀이를 보며 도진은 우리 사랑, 불꽃처럼 밝아라고 말했다. 하지만 내부 충돌이 계속되었다. 도연은 어머니와 화해를 시도했다. 엄마, 이해해주세요. 어머니는 시간이 필요해 라고 말했다. 도진도 오빠와 대화했다. 형, 나 행복해. 오빠는 한숨을 쉬었다. 겨울이 다가오자 큰 충격이 왔다. 수진이 도연의 회사에 소문을 퍼뜨렸다. 도연은 레즈비언이야 이 복수였다. 도연은 상처받았다. 왜 이러는 거야? 수진에게 물었다. 수진은 너가 나 버렸으니까. 도연은 절망했다. 도진은 함께 이겨내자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 반역이 그들의 관계를 시험했다. 겨울바람이 매서운 서울에서 도연과 도진의 사랑은 위기에 처했다. 수진의 소문으로 도연은 회사에서 해고되었다. 집에서 쉬어. 상사의 말에 도연은 무너졌다. 이제 어떻게? 도진에게 울며 말했다. 도진은 내가 버틸게. 같이 일자리 찾아보자. 하지만 도진의 카페도 손님이 줄었다. 소문이 퍼졌다. 저 가게 주인, 이상해. 고조되는 가운데 도연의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심장 문제였다. 도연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엄마 어머니는 약해진 목소리로 도연아, 내 행복이 중요해. 하지만 사회가 이 도연은 울었다. 도진이 병원에 왔다. 아주머니, 제가 도연을 지킬게요. 어머니는 도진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너희들 힘들겠구나. 이 사건이 전환점이 되었다. 도연은 어머니와 깊은 대화를 나눴다. 엄마, 저 사랑해요. 도진이 없으면 못 살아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화해의 순간이었다. 하지만 도진 쪽은 달랐다. 오빠가 도진을 강제로 집으로 데려갔다. 너 해외로 유학가, 이 사랑 포기해. 도진은 저항했다. 안 갈래. 도연은 도진을 구하러 갔다. 도진의 집 앞에서 기다렸다. 도진아, 나와. 오빠가 나와 꺼져. 라고 소리쳤다. 도연은 도진을 사랑해요. 제발. 눈물을 흘렸다. 도진이 창문으로 내려다보았다. 도연, 그날 밤 도진은 몰래 집을 나왔다. 둘은 호텔로 피신했다. 이제 어떻게 해? 도진이 물었다. 도연은 함께 도망치자. 지방으로 가.
하지만 현실은 하어시했다. 돈이 없었다. 도연은 프리랜서 일을 시작했다. 도진은 소설을 완성했다. 출판사에서 좋은 이야기야. 출간하자 도진의 소설이 세상에 나왔다. 책 속에 그들의 사랑이 숨겨져 있었다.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감동적이라고 했지만 보수층은 비도덕적이라고 비난했다. 도진은 인터뷰에서 사랑은 자유야 라고 말했다. 이로 인해 더 큰 논란이 일어났다. 고조점에서 수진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도진에게 위협했다. 도연을 포기해. 아니면 내 가족에게 말할게. 도진은 화가 났다. 내가 왜? 수진은 도연은 내 거야 미친 듯이 말했다. 도연이 알게 되어 수진을 만났다. 그만해. 내가 날 배신한 거잖아. 오수진은 울며 미안해. 질투했어. 하지만 늦었다. 도연은 경찰에 신고했다. 수진은 사라졌다. 이 사건 후 둘의 관계는 더 강해졌다. 하지만 사회의 압력이 절정에 달했다. 시위자들이 도진의 책을 비난했다. 한국 문화 파괴자, 도진은 울었다. 내가 잘못한 거야. 도연은 잔이야. 우리가 오라. 둘이서 한강 다리 위에서 서 있었다. 뛰어내릴까? 도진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도연은 안 돼. 살아서 싸우자. 어머니가 퇴원하며 도연을 불렀다. 집으로 와. 이 도진도 데려와. 이 어머니가 받아들였다. 도진의 오빠도 마지못해 내 행복이면 라고 말했다. 하지만 완전한 해피엔딩은 아니었다. 사회는 여전히 차가웠다. 봄이 다시 왔다. 꽃이 피는 서울에서 도연과 도진은 새 출발을 했다. 도연은 새로운 아이티 회사에 취직했다. 여기서는 괜찮아. 다양성 존중해. 도진의 소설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내 덕분이야. 도진이 도연에게 말했다. 둘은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우리 집이야. 도연이 웃었다. 하지만 과거 상처가 사라지지 않았다. 도연은 가끔 수진의 꿈을 꾸었다. 괜찮아. 도진이 물었다. 도연은 등, 너 있어서 가족 모임에서 어머니가 도진을 초대했다. 어서 와. 어색하지만 따뜻했다. 도진의 오빠도 미안해 라고 사과했다. 화해의 과정이었다. 둘은 엘지비티 커뮤니티에 참여했다. 우리처럼 고통받는 사람들 도와주자. 도연이 제안했다. 도진은 소설 워크숍을 열었다. 사랑의 이야기를 나누자. 이 활동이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했다. 하지만 여전히 시선이 있었다. 거리에서 손을 잡으면 수군거림. 무시해. 도진이 말했다.
여름 휴가로 강원도로 갔다. 산책하며 도연은 결혼할까? 라고 물었다. 도진은 한국에서 가능해 웃었다. 아니지만 우리식으로 둘은 반지를 교환했다. 영원히 오 파도가 축복했다. 가을에 도진의 새 소설이 나왔다. 이번에는 공개적으로 엘지비티 테마. 비난이 쏟아졌지만 지지도 많았다. 용감해 오 팬들이 말했다. 도연은 자랑스러웠다. 하지만 건강 문제가 생겼다. 도연이 과로로 쓰러졌다. 병원에서 도진은 밤새 지켰다. 나 없이 못 살아. 도연이 깨어나 말했다. 나도. 이 사건이 그들의 유대를 강화했다. 겨울에 어머니가 너희들 축복해라고 말했다. 오빠도 행복해라. 이 가족의 지지가 왔다. 둘은 크리스마스에 여행을 갔다. 눈 내리는 속초에서 사랑해라고 속삭였다. 하지만 완벽하지 않았다. 사회 변화는 느렸다. 도연은 언젠가 자유로워질 거야 라고 말했다. 도진은 우리부터 시작하자. 새해가 밝았다. 도연과 도진은 한강에서 일출을 봤다. 새 시작이야, 도진이 말했다. 둘의 사랑은 이제 견고했다. 도연은 승진했다. 도진의 소설은 상을 받았다. 내가 네 뮤즈야, 도진이 말했다. 하지만 인생은 예측 불가. 도진의 오빠가 사고로 다쳤다. 도진은 병원에서 울었다. 도연이 위로했다. 함께 이겨내자. 이 사건이 가족을 더 가까워지게 했다. 어머니가 도진아, 고마워 라고 말했다. 도연의 가족도 도진을 받아들였다. 봄에 둘은 해외여행을 갔다. 일본에서 체리 블라썸을 봤다. 우리처럼 아름다워, 도연이 말했다. 돌아와서 엘지비티 행사에 참가했다. 평등을 위해 연설에서 도진은 사랑은 경계가 없어요 라고 말했다. 박수가 쏟아졌다. 여름에 작은 위기가 왔다. 옛 친구가 배신했다. 너희 이야기 퍼뜨릴게 하지만 둘은 무시했다. 우리 강해 가을에 도진의 새 책이 나왔다. 이번에는 희망의 이야기. 치유된 마음들. 겨울에 둘은 결혼식을 올렸다. 비공식적이지만 친구들과 가족이 모였다. 축하해. 어머니가 울었다. 오빠가 행복해라. 이 순간이 인생의 정점이었다. 시간이 흘러 둘은 나이 들어갔다. 서울의 밤거리를 걷며 그날 타이어 고친 게 최고의 선택이었어 라고 도연이 말했다. 도진은 웃었다. 마음 치유됐지. 그들의 이야기는 후배들에게 영감이 되었다. 한국 사회가 조금씩 변했다. 사랑은 승리했다.
인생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들의 사랑은 영원했다. 밤에 펑크난 타이어가 시작한 치유의 여정.